자, 안녕하세요. 홍시네마입니다. 할로윈 특집으로 지금 그림자 복도라는 게임을 이제 한번 플레이해 볼 거고요. 또 그 시간이 또 다가왔네요. 저는 현재 초코에몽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무서울 때마다 한 입씩 마실 거예요. 이게 게임 시작 화면이고요. 스태미너가 있네. 길은 뭐 하나밖에 없으니까 쭉 가면 될 것 같네요. 아, 길이 없네요. <laughs> 스페이스바 누르면 뒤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어떻게 시작하는 거야? 기다리란 건가? 오. 자, 저는 방금 프롤로그를 마쳤고요. 지금 아, 야, 너무 무서운데 이거? 잠깐만. 라이터다. 자, 여기서 탈출을 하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군요. 아이, 뭐야 이거. 아이, 싫어 저런 거. 아, 정말 진짜 하지마. 뭐. 숨을 수 있네? 나간다. 자, 불. 뭔 소리야? 야, 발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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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소리. <laughs> 초코에몽. 이거 온 거 맞죠? 와, 진짜 이거. 아니, 이거, 아니, 키 잘못 눌렀어, 키. 이게 뛰면은 안 되나봐요. 발소리가. 조금만 걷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이러지 마. 와, 이거 아이템 쓸 때 이거 라이터를 못 쓰네. 불 켜주고. 내 발소리가 더 무서워. 와, 어디야, 어디야? 어디지? 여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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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아니야. 잘못 왔다. 이 게임일 뿐이야. 그냥 0과 1로 만들어진, 응? 디지털일 뿐이라고요. 알겠죠? 이 방에 불을 켜놓을게요. 큰일 날 뻔했네. 열쇠. 잠긴 방에 문을 열 수 있는 열쇠이겠죠 아마? 후레쉬 같은 건 없나? 아, 너무 어두운데. 이 방에는 후레쉬. 우후, 게이득. 자, 여러분 후레쉬를 먹었어요. 와, 완전 좋다. 오, 뭔가 좋은 걸 또 먹었습니다. 오, 나침반. 어이구, 대박인데 지금? 이게 아마 탈출 다 저걸 다 모으면은 탈출을 하는 위치를 알려주는 건가? 아니면은 오케이. 와! 야, 나 숨을 곳 없어졌어. 이제 못 가. 이제 어떡하지? 나이스. 보옥. 이거 몇 개를 모으는 거지, 보옥을? 이제 한번 나타날 때 됐는데. 자, 이제 한번 올 거예요, 분명.
뭐야. 그냥 차는구나, 바로. 조금 이따가 쓸걸. 아, 저 몰랐습니다. 예상보다 순조롭게 지나가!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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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쫄지마. 할 수 있어. 자, 예전에 저였으면은 저기까지 도망갔어요. 하지만 그러지 않습니다. 지금 보이세요? 쫄지 않아요. 저딴 방울 소리에 저는 쫄지 않아요. 저기 있다. 저 안에 있다. 오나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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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와, 살았다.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. 갔어요, 갔어요. 아까 거기로 이제 여기로 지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나가서 일단 숨을 곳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데, 저기 아까 땅에다가 떨어져 있던 거 있죠? 저거를 조금 더 주워가지고 저렇게 표시를 해놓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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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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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방금 지네 같은 발소리. 따다다다다닥 하는 소리. 와, 진짜 무서웠어요 방금. 와, 소름. 몸에 기어다니는 것 같아. 거울. 거울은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. 나침반은 이미 있고, 게이득. 오, 온다, 온다. 와, 진짜 빠르다. 이거 어떡하지? 어떻게 피해 이거를? 아, 나 복 5개, 아, 3개나 모았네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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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거울 들고 있다가 여기로 오면 바로 쓸게요. 자, 지금 귀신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은데 <laughs> 안 오겠지? 제가 지금 보옥을 많이 와, 같이 움직이나봐 얘들. 지금 진해에다가 이게 사라지질 않아요. 이거 지금 앞에 있는 게 이제 구슬 2개만 더 찾으면은 탈출할 각이거든요 지금 진짜. 저 침착하게. 아, 또 온다. 제발 홍시야, 살자, 살자, 살자. 저까지만, 저까지만. 홍시야? 아, 언제 나갈 수 있는 거야 나? 폭죽을 써볼게요 한번. 폭죽을.
폭죽을. 자, 이러면 아마 올 거거든요? 지켜봅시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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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앞에 있어요. 아, 지금 귀신 3마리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. 가자. 인생 뭐 있냐? 어? 유인을 시켜야겠다. 하고. 와! 와! 아까랑 똑같죠? 스피디하게 좀 진행을 해볼게요. 이제 괜찮아요. 이제 여기 아까 뭐야, 맵 똑같은데? 맵 안 바뀌었는데? 다른 귀신인가봐 이번에. 잠깐만요. 여기 나가는 길이 저기 하나뿐인데 저기 막고 있으면 어떻게 하란 거지? 나한테? 아! 아! 어! 와! 나 어떻게 나가라고. 골 때리는 게임이네 이거. 으아! 으아! 오, 씨, 깜짝이야. 와, 와, 씨. 뭐야, 무슨 게임이야 이게. 하, 정말 너 진짜 양아치네, 양아치. 써야겠다. 핫! 어디, 진짜 정말 너무하네 나한테 진짜. 나는 무섭지 않다. 나는 야, 나 큰일났다. 나 큰일났다. 나. 아, 야, 나 큰일났다. 나 큰일났다. 왔다, 왔다. 안 돼. 아야, 거울, 거울. 헛! 잘 썼다. 나 죽을 뻔했어, 방금. 이제 오면 도망갈게요. 어차피 지금 앞에 있어서 못 가거든요? 뭐야, 안 속잖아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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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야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봐, 저 바로 앞에 있잖아. 이거 보여? 이거? 와, 뭐 온다! 와! 무슨 이렇게 똑똑한 귀신이란 말인가? 어! 와! 안해, 안해, 이 게임! 아! 끄악! 와, 여기 또 있다.
저기로 유인시켜야 돼. 저기로. 갔다. 와, 살았다. 아, 열쇠. 아까 그 방 어디? 아, 왜 이래? 아, 진짜 왜 이래 나한테. 아, 진짜. 살려. 아, 진짜 미쳤다. 온다, 온다. 안돼, 제발 살려주세요, 진짜. 나, 아우, 바로 앞에 있다. 야, 저리로 가! 저리로 가! 저리로 가! 저리로 가! 으아! 으아! 이거, 으아, 이거 안 해, 이거 안 해, 이거 안 해, 이거 안 해, 이거 안 해.
하... 진짜 할로윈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. 무료 인디게임이고요. 정말 정말로 해보세요, 진짜.